이른 아침 온 세상에
온 세상에
안개가 자욱해도 오후에는 어느샌가 햇살이 눈부시죠.
안개가 자욱해도 오후엔 어느샌가 햇살이 눈부시죠.
변호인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사랑은 마치 마치 바로 여러분처럼 때로는 엄격하고 때로는 자상하죠. 사랑은 마치 마치 바로 여러분처럼 보기엔 딱딱해도 알고 보면 섬세하죠. 고결한 인격부터 눈부신 외모까지 수많은 매력을 하나로 말할 수 있나요?
없어요.
날마다 늘어가고 갈수록 높아지는 매력의 한계를 어떻게 정할 수 있나요?
몰라요.
이처럼 사랑의 본질은 바로 변화에 있습니다. 긴 시간 남편의 외도를 겪으며 원고의 사랑 역시 변질되고 파괴되고 결국 소멸에 이르렀습니다. 따라서 사랑의 본질을 이해하는 본 법정은 원고의 이혼을 허락하여 그녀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길 간곡히 요청하는 바입니다.
마치 마치 마치
사랑은 바로 여러분처럼 낮에는 점잖아도 밤에는 화끈해져. 사랑은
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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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우리들처럼.
밖에선 교회 오빠, 집에선 카사노바.
인정합니다. 동의합니다. 허락합니다. 사랑은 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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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우리들처럼 낮에는 점잖아도 밤에는 화끈해져. 사랑은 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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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우리들처럼 밖에선 교회 오빠 집에선 카사노바. Ooh, baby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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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